그 다음에 호요랜드 정보 떴냐? 아니, 이거 너무 웃기지 않아요? 마시면 상쾌한 그거, 마시면 큰일 나는 그거. 전 이거 보자마자 그거 생각났어. 이거 리스테린 아니에요 이거? 아니, 이거 뚜껑도 그렇고 이거 완전 이거 리스테린 같은데 이거? 마시면 큰일 나긴 해. 꽤 약간 찜찜하겠지 그거. 근데 그게 뭐지? 그거 만드는 건 뭘까요? 아, 여기 있다. 아니, 원신 명함 만들기가 아니라 이거 크레딧 카드 아니에요? <laughs> 아니, 이거 예시 사진이 좀 잠깐만, 신용카드 만드나 이거? 근데 점깨 뽑기가 좀 더 이게 이 퀄리티면 오? 80종의 7성인 소환카드. 소환카드로 바뀌었구나. 근데 이거 좋다. 그래, 점깨 뽑기 지금까지 그 정면 일러스트였단 말이에요. 이게 오히려 더 퀄리티 좋을 것 같은데요? <laughs> 아, 그래도 라인업 괜찮아. 우리가 우려했던 무기나 닭고기 카드는 없어. 다 플레이어블이에요. 아니, 머그샷 촬영? 아니, 잠깐만, 제목을 부여받는데? <laughs> 아니, 죄를 내가 진 게 아니라 죄목을 부여받아야 돼. 너 아무튼 이 죄임하고 이제 너 죄목을 부여받는 거야. <laughs> 아니, 얘네 왜 이렇게 얌전한 척함? 스텔레는 그래도 괜찮아. 스텔레는 그런데 카일루스 이거 진짜 개사기임 이거. 아, 너 이런 애 아니잖아 이 자식아. 아니, 스텔레 무시하는 게 아니라 스텔레는 그래도 포즈가 깜찍하잖아요. 이거 사기야 이거. 지금 또라이가 이 사진 안에 3명인데. 이거 솔글래드 콜드컵이요 이게? 이거 반으로 절대 분리가 되어야 되는데 이거? 설마 그런 거 신경 써주셨겠죠 설마? 얘가 제일 탐나네요. <laughs> 이거 털 주나 본데요? 이거 털 뭐야 이거? <laughs> 페나코니 투어. 다 같이 여기 앉아가지고 보는 건가? 와, 급가속, 정지, 회전, 상승, 낙하를 한대. 아, 재밌겠다. 고개 비행을 할 수 있대요. 그니까. 아니, 이거 재밌어 보이는데 이거는? 유사 그냥 그 놀이기구 아니에요? 여기 지나가면 누구 막 비명 지르고 그러는 거 아니야? 페나코니 핀볼. 아, 그 띠용띠용띠용띠용 하는 그거. 궁금하다. 이거 좀 해보고 싶을지도요? <laughs> 종이새 이거 머리핀 주는 것도 웃기고. <laughs> 아니, 푸드존 <laughs> 족발 9,000원? 아니, 족발이 9,000원이라고? 아니, 이건 왜 이벤트 없어? 아니, 붕수도 이벤트 해달라! 사인 주는 이벤트 열어라! 아니, 이런 족발이랑 영일이네 형네 닭날개 구이. 영일이? 설마 주 영일제도. <laughs> 그니까 그래서 주 영일, 아, 그래서 설마 영일? 닭날개라고 해서 순간 생각난 게 로빈이랑 썬데이인데 형이라니까. <laughs> 아니, 나 순간 근데 영일이네 형이라길래 잠깐만, 나부에 이런 사람이 있었나도 생각했어. 사실. <laughs> 근데 이거 와, 아니 부스존 사진도 있네? 잠깐. 굿즈샵 줄 벌써부터 쉽지 않군. 입장을 하면 굿즈존이 제일 끝이야. 내가 보기엔 사람들 여기서 이제 입장을 한다? 여기 들어간다. 입장 게이트 들어간다. 그럼 이제 미친듯이 굿즈존을 향해서 달려갈 것 같은데 여기?
<laughs> 우다다다다다다다다다 해가지고 여기로 다 여기로 달려갈 것 같은데? 그래서 여기서 막 이제 이 포기한 사람들은 이제 다 이제 흩어지는 거지 이제. 어? 컵 카페 있네? 어? 뭐야, 틴맨 볼 수 있는 거임? 갔는데 틴맨 없으면 화낼 거야. 겠냐? 오, 아크릴 스탠드 메모지 집게, 아크릴 스탠드 호요패스, 카드 케이스. 오호! 뭐야 이거? 오른쪽은 더하다고요? 이게 왜? 잘 안 보여. 와! Oh my god. 옆에 아니. <laughs> 아니 침대샷? 아니 이거 아크릴 스탠드? 아니 약간 그건가? 이거 문이에요? 이거 설마? 나 이거 진짜 몰라. 이거 문인가? 우리 집에 누가 와. 그럼 저거 문을 닫아놔. <laughs> 굉장히 근데 일러스트가 파격적이라서. 근데 저거 문 달아놓는 배려 좋은데? 아니 근데 아이디어 좋다 이거. 문이 있는 아크릴 스탠드 처음 봐요. 이거 아이디어가 되게 좋은 것 같아. 삼각김밥, 카레 도시락. 근데 잠깐만요 여러분. 여기 세계관에 이분 요리 잘해요? 아 그래요? 다행이다. <laughs> 아, 기겁을 했네. <laughs> 아 여기는 잘해요? 아 쇼군과는 달라. 덴덴이와는 다르다. 설마 혹시나 암살 시도인 줄 알았지. <clears throat> 좋아요. 그러면 여기까지 읽었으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읽읍시다.